오늘은 2단원 남북국 시대의 전개에서 1단원 신라의 삼국통일과 발해의 건국, 그 중에서 백제 고구려의 멸망과 부흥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46쪽에서 48쪽을 펴면 됩니다. 먼저 신라가 당과 동맹을 체결하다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을 먼저 보면 백제가 신라에 대한 공세를 강화하면서 의자왕 때에는 신라의 대야성이라는 성 등 40여 성을 정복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 대야성을 정복했던 게 굉장히 신라한테 큰 타격이었던 이유는 뭐냐면 당시 신라의 가장 최고의 권력자였던 김춘추의 사위와 딸이 이 대야성에 머물고 있었는데 이때 딸과 사위가 죽으면서 김춘추에게 큰 타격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김춘추를 신라에서는 고구려에 보내서 군사 지원을 요청했으나 거절당하였고, 백제와 고구려가 이제는 신라에 대해서 공격을 강화하기 위해서 여제동맹이라는 동맹을 맺게 되는데 그로 인해 신라가 굉장히 좀 타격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신라는 새로운 돌파구가 있을 필요가 있었겠죠. 그래서 체결되는 것이 바로 나당동맹이었습니다. 신라에서는 김춘추를 당에 보내 도움을 요청하게 되고 당 또한 고구려 정벌을 계속했지만 계속해서 실패했기 때문에 어떤 한 나라와의 연합이 필요했고 그 대상이 신라면 적합하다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신라와의 연합이 필요했던 당 또한 이런 나당 동맹의 제안을 수용하게 됩니다. 여기 사파를 보면 신라 입장에서는 백제를 칠 수 있도록 고구려가 군대를 보내주셨으면 합니다. 이렇게 김춘추가 먼저 고구려를 찾아갔지만 고구려는 한강유역은 본래 우리 땅이니 돌려준다면 군대를 보내주겠다라는 식으로 좀 적극적인 대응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신라 입장에서는 당나라에 가서 나당 동맹 체결을 요청할 수밖에 없었던 거겠죠. 여기 보면 우리 신라와 함께 백제를 공격하고 나중에 고구려를 함께 공격합시다. 그랬더니 당도 고구려를 계속해서 정벌하는 게 실패하자 고구려를 무너뜨리려면 신라와 손을 잡아야겠어 라고 생각을 하면서 좋소 라고 말하는 장면이 보이죠. 그래서 나당 연합군은 결국 백제를 먼저 멸망시키겠다라는 그 계획을 세워서 백제를 먼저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이 고구려가 되는 건데요. 백제의 멸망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제의 멸망 배경에는 나당 연합군의 공격뿐만이 아니라 백제 내부의 문제점도 있었습니다. 의자왕이 독단적으로 국가 정치, 국정을 운영하게 되면서 점차 귀족 세력과 갈등을 빚게 돼서 국내 정치가 굉장히 혼란한 상황으로 이제 치닫게 되고요. 그 과정에서 김유신의 신라군이 황산벌, 오늘날의 논산입니다. 황산벌에서 계백의 결사대를 격파한 후 그 당시 백제의 수도였던 오늘날의 부여, 즉 사비성으로 진격하면서 금강 하구에 상륙한 당군과 함께 협공해서 사비성을 함락시킵니다. 이에 의자왕이 항복하고 삼천궁녀 이야기가 이제 낙화암과 관련돼서 나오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결국 660년에 멸망하게 됩니다. 이렇게 당나라와 신라군에 의해서 백제가 멸망되었다라는 증거를 우리는 현재 부여, 즉 예전에 사비성에 있는 정림사지 5층 석탑에서 볼 수 있습니다. 부여 정림사지 5층 석탑에는 탑의 1층에 당나라의 장군이었던 소정방이 백제를 평정한 공을 기리는 글이라는 한자가 새겨져 있어 평제탑, 즉 백제, 제자죠. 백제를 평정하고 세운 탑, 적은 탑, 이런 의미로 평제탑이라는 좀 안 좋은 별명을 가지고 있는 탑인데요. 평제탑이라고 부르기보다는 우리는 정림사지 5층 석탑이라고 부르는 게 좋겠죠. 하지만 이런 명칭으로 불리기도 한다라는 거, 그러니까 우리 역사에 조금 안타까운 부분 중 하나겠죠. 당나라의 장군이 백제를 멸망시키고 여기 탑에 낙서를 한 게 되는 거니까요. 이렇게 백제를 멸망시킨 나당연합군은 결국 고구려를 이 이후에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근데 고구려도 배경이 먼저 존재를 했는데 고구려 내부에 문제가 있었어요. 고구려는 오랜 전쟁으로 인해서 국력이 약화되면서 최고 권력자였던 연개소문이 죽자 그 연개소문 아들들 간 권력 다툼이 생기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귀족 세력과 지방 세력이 분열돼서 국내 정치가 굉장히 혼란해지고요. 이런 고구려의 혼란을 틈타서 당군의 주력 부대가 평양성을 포위하고 신라도 아래에서 위로 고구려에 대한 공격에 참여하면서 결국 수도였던 평양성이 함락되고 멸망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668년의 일입니다. 하지만 백제와 고구려가 오랫동안 지속이 된 만큼 멸망한 뒤에도 그 남아있었던 유민들이 부흥운동을 일으키면서 다시 나라를 부활시키려는 움직임을 보이는데요. 결국 실패하긴 했지만 이 부흥운동의 움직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백제 부흥운동을 먼저 보면 우리 지역과 가까운 충남 예산의 임존성이라는 지역에서 백제의 흑치상지라는 사람이 활동을 했고, 충남 서천으로 추정되는 주류성에서는 복신과 도침이라는 사람이 부흥운동을 벌였습니다. 특히 주류성에서는 일본에 가 있었던 왕자 부여풍을 맞이해서 왕으로 추대할 만큼 좀 세력이 셌었는데요. 이렇게 백제 부흥군과 외의 연합군이 백강, 백강이라는 건 오늘날의 금강 하구쯤을 의미해요. 이 백강에서 나당 연합군과 싸웠으나 결국 패배하면서 부흥운동은 실패로 돌아가고 맙니다. 그 다음에도 고구려도 부흥운동을 벌였는데요.
고연무라는 사람은 오골성이라는 곳을 중심으로 부흥운동을 전개했습니다. 오골성은 여기에 있고요. 검모잠이라는 사람은 안승이라는 사람을 왕으로 추대해서 한성, 이쪽 지방이에요. 황해도에 있어요. 재령, 오늘날의 재령입니다. 한성에서 부흥운동을 전개했습니다. 그런데 당나라가 백제와 고구려를 멸망시키고 신라까지 다 차지하려는 욕심을 부리자 신라가 오히려 고구려의 부흥운동을 지원하기도 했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고구려는 신라와 당나라의 연합에 의해서 결국 멸망했지만 오히려 부흥운동을 신라가 이렇게 지원을 해준 이유는 당나라가 신라까지 모두 다 차지하려는 욕심을 드러냈기 때문인 거거든요. 이런 점이 좀 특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구려 부흥운동은 지도층의 분열과 당의 공격으로 결국 실패하고 맙니다. 이게 부흥운동의 지도인데요. 여기 오골성, 한성에서 고구려 부흥운동, 그리고 고구려 부흥운동은 신라의 지원을 받기도 했다라는 사실, 그리고 오늘날의 예산과 오늘날의 서천으로 추정되는 임존성과 주류성에서 각각 흑치상지, 복신, 도침, 부여풍이 백제 부흥운동을 일으켰지만 외 연합군까지도 돌아와서 백강전투를 해서 그 나당 연합군과 겨루기도 했지만 결국 실패하면서 부흥운동이 최종적으로 실패하고 만다라는 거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